안녕하십니까. 사후관리 끝판왕 벤츠 사관왕 한뜻대로입니다. 오늘 리뷰할 차량은 벤츠의 best-selling car인 E클래스의 E200 아방가르드 모델이고 차량 가격은 칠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라디에이터 그릴이 벤츠 큰 스타 엠블럼 옆으로 작은 스타 그릴들이 들어가는 게 이삼백 에이엠지 라인과 같은 라디에이터 그릴이 들어가고 있고, 아방가르드 라디에이터 그릴이 이전 모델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잘 보완해서 나왔다고 볼 수 있고, 하단부 프론트 범퍼 부분은 익스클루시브랑 같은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 이 사이드에 크롬 한 줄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 정도 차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이트는 엘이디 high performance 헤드램프가 들어가고 있죠. 옆면부로 넘어오셔서 눈에 딱 보이는 건 휠 디자인을 볼 수 있는데 십팔 인치 파이브 스포크 휠이 들어가고 있고, 옆면부 디자인은 캐릭터 라인이 중앙에는 없지만 양쪽으로 촥 퍼지면서 라인이 생기는 느낌이 우아하면서 아름다운 느낌을 주고 있죠. 후면부 디자인은 테일 램프가 가장 먼저 눈에 보이게 되는데 테일 램프 안으로 스타 로고가 들어가게 되면서 좀 더 입체적인 느낌을 주고 있고, 전체적인 디자인 자체가 곡선적인 디자인이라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 있죠. 가죽 시트는 아티코 인조 가죽 시트가 들어가고 있고, legroom이라든지 헤드룸이 넉넉하게 공간이 있어서 패밀리카로도 너무 좋은 차량이죠.
앞좌석을 보시면 핸들 디자인은 원형 핸들인 신형 나파 shift paddle steering wheel이 들어가고 조수석 앞 우드 trim은 블랙 open pore ash wood trim이 들어가죠.
차량 가격과 제원을 보시면 차량 가격은 칠천삼백구십만 원이고 차량 크기는 이이백이나 이삼백이나 이사십 모두 같다고 보시면 되고, 엔진은 직렬 사 기통 엔진인데 이삼백에 비해서는 출력이나 토크가 낮다고 보시면 되고, 다른 E클래스는 모두 사륜구동인데 이백 아방가르드만 후륜구동이라고 보시면 되고, 복합연비가 국토부 기준으로 십이 점 사가 나오는데 고속도로 달리시면 십육 정도는 무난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서 연비적인 부분에서도 아주 매력적인 차량이죠. 오늘 이렇게 벤츠 E클래스 이백 아방가르드 모델을 리뷰를 해드렸고, 차량 구매 문의는 상단 전화번호로 사후관리 끝판왕 벤츠 사관왕 한뜻대로에게 연락주시면 되고, 이 차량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나 영상으로 만들어줬으면 하는 차량 있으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